안녕하세요, 포이입니다. 저는 지금 금요일 밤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퇴근길에 편의점에서 맥주를 사왔습니다. 오늘 먹어볼 맥주는 바로 밀러의 제뉴인 드래프트인데요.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의 패키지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기존의 밀러 맥주 하면 아마 금색 캔을 떠올리실 텐데요. 검은색과 골드의 조합으로 좀 더 남성적이고 모던해졌습니다. 캔 자체가 무광이라 훨씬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어요. 병뚜껑에도 밀러의 심벌인 M 로고가 새겨져 있고요. 저는 편의점에서 네 캔 만 이천 원 행사가로 구입했습니다. 네 캔은 생각보다 금방 먹더라고요. 밀러는 천팔백오십오 년에 프레드릭 밀러가 시작한 전통 있는 아메리칸 스타일 라거 브랜드인데요. 천구백팔십팔 년 한국에 처음 진출한 일 세대의 수입 맥주인 만큼 한국에도 두터운 팬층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밀러제뉴인드래프트는 밀러에서도 최상위 라인에 속하는데요. 저온에서 네 번의 여과를 거치는 ceramic cold filtering을 통해 생맥주에 가까운 맛을 구현했습니다. 촬영 준비 때문에 냉장고에서 꺼낸 맥주가 좀 식었는데도 거품이 엄청 시원하게 잘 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워터타운 홉과 오리지널 밀러 효모를 사용하고 필스너 몰트와 캐러멜 몰트 두 가지가 배합되어 있는데요. 일반적인 라거에 비해 더 황금빛에 가까운 색을 내고 시원하게 먹었을 때 청량감이 좋은 맥주입니다. 저는 특히 이 부드러운 거품이 마음에 들었는데요. 아주 미세하고 부드러운 거품이라 혀에 닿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거품도 쉽게 꺼지지 않아서 마실 때도 생맥주를 즐기는 느낌이에요. 살짝 얼려서 얼맥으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 밀러제뉴인드래프트입니다. 요즘에 또 날씨가 많이 시원해졌잖아요. 금요일인데 집에만 있기 뭐해서 집 근처 공원에 왔는데요. 밖에서 시원한 맥주 한잔 하기 딱 좋은 날씨 같아요. 요샌 편의점만 가도 수입맥주 종류가 워낙 많다 보니 뭘 골라야 할지 고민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끔씩 모르는 게 있어서 먹어봐야지 하고 골라왔는데 너무 쓰거나 향이 독해서 다 못 먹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밀러는 제가 마셔본 수입맥주 중에서 가장 가볍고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라거인 것 같아요. 거품이 부드럽고 청량감도 있어서 어느 음식이나 안주에 곁들여도 잘 어울리고요. 바디감이 어느 정도 있지만 과하지 않고 씁쓸하기보다는 가볍게 쌉싸름해서 목 넘김이 좋아요. 그래서 술을 잘 못 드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만한 제품입니다. 제가 외국에서 맥주를 전문으로 리뷰하는 유튜버들의 리뷰를 찾아봤는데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술집 가면 이 밀러 맥주를 그렇게 많이 마신다고 하네요. 그만큼 호불호 없이 누구에게나 추천할 만한 그런 맥주가 아닐까 싶습니다. 깔끔한 맛의 맥주, 가볍게 즐기기 좋은 맥주를 선호하신다면 생맥주 느낌의 밀러제뉴인드래프트 꼭 드셔보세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시원한 맥주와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